어서오세요. 은쌤책방입니다. 방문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직장을 다니거나 또는 사업을 하거나 보통은 한 가지 일을 통해서 수입을 얻고 그 수입을 어떻게 하면 불릴 수 있을지 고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수입 라인을 좀 더 확장시켜서 가지치기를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혹시 투잡, 쓰리잡 하는 분이 계신가요? 여기 N잡으로 월급 외 수입 천만 원을 버는 분이 계십니다. 오늘 함께할 책 소개해 드릴게요. n잡하는 허대리의 월급 독립 스쿨입니다. 이 책은 나라는 사람을 키워가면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가, 그 첫 시작을 돕는 책입니다. 네, 맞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쇼핑몰을 하거나 경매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에게 더 잘 맞는 일은 분명 있을 테니까요. 현 수익 라인을 유지하면서 작은 금액이라도 쏠쏠한 재미를 느끼고 싶은 분이라면 오늘 허대리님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이 책의 저자 허대리님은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계신데요. 우선 이 책을 사서 읽기 전에 저는 이분의 인기 동영상부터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책이 출간되고 허대리님께서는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이 책은 본인의 유튜브와 전자책을 정주행하는 책이다 라고 생각하면 된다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저도 이 책을 읽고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럼 유튜브 영상과 전자책과 비교해 봤을 때 이 종이책은 어떤 특별함이 있을까요? 우선 목차를 살펴본 뒤에 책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허대리님이 월급에서 독립하게 된 것은 본인의 장점을 살린 지식창업 덕분이었습니다. 이 책은 그가 유튜브와 전자책에서 다루었던 기존 내용들을 바탕으로 그동안 언급하지 않았던 내용을 더했고요. 허대리님의 지식창업에 관한 모든 내용이 총괄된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 눈에 띄는 건 허대리님의 이십 대 성장 과정이 구체적으로 담겨 있다는 점이었고요. 마케팅 노하우를 쉽게 잘 풀어주고 계시고 다양한 사례까지 업데이트해 주셨습니다. 지식 창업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분이라면 이 책을 통해서 자신의 강점을 차근차근 파악해 보시고요. 더 나아가 지식 창업의 시작과 판매, 그리고 투잡과 쓰리잡, N잡까지 파이프라인을 더 확대하셔서요. 돈 버는 재미와 삶의 재미를 더 많이 느껴보실 수 있길 희망합니다. 저는 허대리님의 영상을 보면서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설명과 부드러운 목소리에 빠져들게 됐는데요. 자, n잡하는 허대리님은 어떻게 월급 외 수입으로 천만 원을 벌 수 있었을까요?
이 책은 허대리님의 경험담을 풀어낸 이야기이기 때문에 저는 허대리님의 성공 스토리를 통해서 지식 창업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볼까 합니다. 허대리님은 처음에 스물여덟 살에 첫 취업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 전까지는 아르바이트나 계약직이었다고 해요. 음, 정식으로 취업한 회사는 이렇게 온라인 광고 회사였다고 합니다. 직원은 스무 명 정도 됐었고요. 거기서 블로그 포스팅과 카드뉴스 원고를 작성하는 일을 하셨고요. 그때 당시 연봉은 이천팔백만 원. 부족한 월급은 야근 수당으로 메꿔야 했고요. 그렇게 반년 정도 일을 하다 보니까 몸은 이것저것 병이 나고 일의 효율은 효율대로 떨어지고, 네, 어, 그때 당시를 생각하면은 차라리 돈을 좀 적게 벌더라도 내가 나의 전문성을 좀 키우고 그리고 나의 가치를 좀 높일 수 있는 독서라든지 다른 일을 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라고 후회를 하기도 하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허대리님은 이 년 동안 네, 백여 개의 카드뉴스를 기획했고요. 공모전에도 도전을 해서 월급 외에 첫 수익으로 상금 백만 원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회사가 갑자기 광고 사업을 접게 됩니다. 결국 퇴사를 결정하게 됐고요. 퇴직금 이천만 원가량을 들고 퇴사를 하게 되죠. 퇴사 후 허대리님은 홀로서기를 하게 되는데요. 어, 광고회사에서 카드뉴스를 만들었던 경험을 살려서 재능공유 플랫폼에 예, 강의를 올리게 됩니다. 어, 이때 했던 강의가 피피티로 카드뉴스 만들기라는 제목의 강의였어요. 어, 일 인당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었고요. 별 기대 없이 이렇게 강의를 올려놓고 기다리는데 그 다음날 띠링 하고 알람이 왔죠. 그렇게 시작한 첫 수업에는 네, 수강생이 네 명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강의가 점점 늘어났고 나중에는 외주까지 맡게 됩니다. 자, 어, 삼 개월 정도 되는 프로젝트를 맡게 돼서 이때 받은 금액이 네, 천만 원, 천만 원. 강의료와 외주비를 합치면 월 수입은 약 사백만 원. 네. <laughs> 그런데 두둥, 네, 현타가 옵니다. 네, 강의는 점점 줄어들고 클라이언트에게 컨펌 받는 게 여간 깐깐한 게 아니었대요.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대로 받으면서 간신히 일을 넘기는 그런 회사 생활이 이제 다시 떠오르면서 미래는 점점 불투명해지고 너무 어려운 상황들이 이어졌던 거죠. 허대리님은 다시 진짜 내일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때 떠올랐던 게 바로 유튜브라고 해요. 신사임당 채널을 통해서 동기부여를 받았고요. 채널명을 프로직장러라고 이름을 짓고 유튜브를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어, 이때는 네, 이십만 원 정도를 들여서 등받이 쿠션, 발 받침대 같이 직장인에게 유용한 그런 물품을 사서요, 유튜버와 연결을 해서 이제 온라인 유통 사업을 이제 계획하고 계셨대요. 그런데 유튜브 댓글을 모니터링하면서 사람들의 반응을 보니까, 어, 사람들은 직장생활 꿀팁보다는 사람들은 직장생활 꿀팁보다는 월급 외 수익 창출에 더 많은 니즈가 있음을 캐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온라인 유통사업 구상은 잠시 멈춰두고 월급의 수익 창출에 대한 노하우를 컨텐츠에 담아야겠다라고 생각하시고 진로를 바꾸게 됩니다. 네, 채널 콘셉트를 바꾸면서 다른 채널명이 필요했고요. 사용자를 분석해 보니까 스물다섯에서 서른네 살 사이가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그 나이라면 대리 직급이 가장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아이디에 대리를 넣었고요. 그리고 얼굴 노출되는 게 싫어서 시베리안 허스키 개 있죠? 가면을 쓰고 나오셨대요. 그래서 허스키의 허를 따서 허대리 캐릭터가 완성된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투잡에 대한 반응이 있었기 때문에 N잡이라는 키워드를 사용해서 n잡하는 허대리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허대리님의 유튜브가 처음부터 빵빵 터진 건 아니었다고 해요. 애드센스 승인을 받기까지 꾸준히 영상을 올리면서 사이드로 자신의 노하우를 피디에프 전자책으로 제작해서 판매를 시작합니다. 전자책 수익은 월 십에서 이십만 원. 이렇게 큰 수익 없이 통장 잔고는 점점 줄어들고 마음은 더 조급해지고 고정적인 안정적인 수입원이 필요했죠. 허대리님은 유튜브와 피디에프 전자책 판매 경험을 내세워 한 유명 스타트업에 합격해 다시 직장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새 직장은 자유로운 분위기에 유튜브를 병행하기에는 좋은 환경이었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스타트업 회사다 보니까 일이 항상 바빴대요. 그래도 이곳에서 paid 콘텐츠 만드는 일을 배울 수 있었고 이 역량은 지금도 돈 버는 데 사용하고 있는 중요한 기술이라고 합니다. 허대리님은 이렇게 카드뉴스 만들기 강의로 시작해서 오만 원을 벌었고요. 조금씩 가지치기를 해서 유튜브, 전자책, 컨설팅 등 여섯 개의 머니 파이프라인을 개척해 월급 외 수익 천만 원을 버는 프로 N잡러가 되셨습니다. 알고 보면 지금의 허대리가 탄생되기까지는 열세 번의 채널 운영 실패와 일 년 넘게 준비했지만 폭망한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 사업 등 실패의 경험들이 쌓여 이루어낸 결과였습니다.
현재 그는 퇴사해서 월급 독립을 달성했고요. 전국의 허대리를 코칭하는 월급 독립 스쿨과 지식 콘텐츠 플랫폼 알지를 운영하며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 책은 그의 수익 창출 경험과 노하우를 모두 담은 첫 책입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많은 영감을 얻을 수 있었는데요. 여러분께도 이 책이 동기부여가 됐으면 좋겠고요. 자신의 강점을 찾아서 재미있게 돈을 벌고 월급에서도 독립하실 수 있길 희망합니다. 네, 파이팅! 응원할게요. 지금까지 돈 버는 재미를 잃어버린 직장인을 위한 책, n잡하는 허대리의 월급 독립스쿨 리뷰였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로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좋은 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 <laughs>